네, 이번에는 어, 여러분들이 예, 유튜브 구독자 대학교에 오신 걸 환영하고요. 지금 일 교시부터 지금 진행되고 있는데, 음, 자, 지금은 유튜브 구독자 대학교 제삼 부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어, 일 부는 우리가 주기도문과 사도신경, 이 부는 축도와 어, 이번 주에 할 본문 어, 창세기 일 장 일 절로 십 절까지 했고, 이제는 어, 십일 절부터 어, 한 이십오 절까지를 우리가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자, <clears throat> 저는 참고로 어, 대학교 사 학년 때, 지금부터 사십 년 전, 어, 천구백팔십 년도에 제가 대학교 사 학년을 기억하고 있는데, 그 사 학년 때, 음, 일본어를 처음으로 어, 배우다가 그 다음에 잊어버리고 배우다가 잊어버리고 해서 지금까지 왔는데, 한번, 어, 다시 한번 복원하는 과정을 하고, 이번 주 삼월 첫째 주부터 어, 오 부 예배에 일, 이, 삼, 사 부는 영어 한국어로 동시통역하고, 어, 오 부는 일본어하고 한국말로 어, 동시통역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십일 절 神はまた言われた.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다. 아, 地は 아, 아, 青草と 어, 하나님은 어, 채소와 아니 풀과 그리고 어, 어, 種を 어, 持つ 어, 草と 씨를 맺는 채소와 어, 種類に従って 종류대로 만들게 하시고, 어, 어, 種のある 어, 씨 있는 어, 実を 결실을 열매를 어, 結ぶ 맺는 어, 가지, 어, 가지유 또 어, 어, 그러니까 어, 수목을 어, 地の上に生えさせよ 어, 지면 위에 있게 하고 そのようになった 그렇게 되었더라. 십이 절 어, 地は 어, 青草と 어, 어, 풀과 그리고 어, 種類に従って 어, 그리고 어, 종류대로 만들어주고 또 어, 種を持つ草と 어, 씨를 맺는 채소, 그리고 種類に従って 종류대로 또 어, 種のある씨 있는 어, 実を 어, 結ぶ 어, 木と 결실 맺는 음, 나무를 또 生えさせた 있게 하여서 神は見てよしとされた 그대로 보기에 좋았더라. 어, 夕となりまた朝となった. 어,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第三日である 제삼 일이 되었더라. 십삼, 십사 절 神はまた言われた 또 말씀하시기를 天の大空に 하늘의 궁창에는 어, 光があって 빛이 있고 어, 昼と 어, 夜とを分け 에, 밤과 낮과 밤을 분리시켜 주시고 그리고 印 그래서 印のため 그렇게 하여 어, 季節のため 사시 계절이 생기고 日のため 날이 생기고 어, 어, 年のために 날이 또 연호가 생기더라. 십오 절 天の大空にあって 하늘의 궁창이 있어서 地を 어, 照らす光となれ 에, 땅을 다 비추게 하시고 そのようになった 그렇게 되었더라. 십육 절 어, 神は 어, 二つの 어, 二つの大きな光を作り 하나님께서는 어, 두 개의 큰 광 빛의 어, 빛을 창조하시는데 大きい光に 큰 광명을 어, 昼昼を 어, 司どらせ 어, 낮이라고 하고 어, 또 어, 小さい光に 에, 작은 광명을 어, 夜を 어, 밤을 음, 어, 司どらせ 비치게 하고 また 어, 星を 어, 作られた 어, 또 별을 창조하셨더라. 어, 십칠 절입니다. 私 아멘 神はこれらを 어, 하나님은 그것들을 天の大空に 置いて 궁창에 하늘의 궁창에 두시고 어, 地を照らさせ 땅에 비치게 하였더라. 어, 십팔 절이 되겠습니다. 昼と夜とをつかさとらせ 밤과 아니, 낮과 밤을 주관하게 하시고 昼と 어, 빛과 아, 闇と 어두움을 分けさせらたさせら 어, させられた 어, 분리시켜 주셨다. 神は見てよしとされた 어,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어, 夕と 십구 절입니다. 夕となりまた朝となった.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第 어, 四日である 이제 넷째 날이라. 아, 이십 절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 神はまた言われた. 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水は <clears throat> 生き物の 어, 群れて満ち 물은 어, 어, 생물의 에, <clears throat> 어, 생물의 무리들로 어, 충만케 하고 그리고 어, 도리와 새들은 어, 어, 地の上 땅 위에서 그리고 어, 天の 어, 大空を 어, 飛べ <clears throat> 어, 하늘의 궁창에 나르게 하셨더라. 어, 이십일 절 어, 神は 어, 어, 海の 어, 大いなる 하나님은 그 바다에 큰 어, 바다에 크게 에, 있게 하고 큰 물고기가 어, 있고 그리고 어, 獣도 어, 큰 물고기가 있게 하고 그리고 水に 에, 음, 어, 群が 아, 群がるすべての 動く 어, 生き物と 그 물에 에, 모여서 어, 살게 하고 그, 음, 또 동물들이 있게 하여 어, 種類に従って 에, 종류대로 다 그게 있게 하여 よしとされた 다 그렇게 되었더라. 이십이 절 어, 神は 어, これらを 어, 祝福어, 祝福して 축복을 주시고 言われた 말씀하시고 어, 産めよ 생육하고 어, 増えよ 번성하고 海の水に 어, 바다에 満ちよ 충만케 하라. 어, また 어, 鳥は 어, 地に 어, 増えよ 어, 그리고 어, 어, 새들은 어, 지상 위에 번성하라. 어, 이십삼 절 되겠습니다. 夕となりまた朝となった. 어, 저녁이 되고 어, 또한 아침이 되니 어, 第五日である 이는 제 다섯째 날이더라. 자, 이십사 절 되겠습니다. 어, 이십사 절입니다. 어, 여러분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것은 어, 제 에, 유튜브 구독자 대학교에 에, 영상 제작하는 그 총수가 어, 여러분들은 어, 여러 개를 제작해야 될 것입니다. 어, 저는 어, 지금 현재 과제가 오천 개입니다. 지금 현재 삼천 개가 넘었지만 아직도 천 몇백 개가 남아있으니 하루에 주로 어, 평균 잡아 스무 개 내지 스물다섯 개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제 음, 어, 이십사 절입니다. 어, 어, 神はまた言われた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어, 地は 어, 生き物を 어, 땅에서 생물들이 어, 種類に従っていたせ 어, 다 어, 종류별로 어, 생육하게 하고 어, 어, 家畜또 어, 가축과 그리고 어, 어, 這うもの또 기는 것과 또 地の 어, <clears throat> 獣と 또 땅에 있는 모든 짐승들이 種類に従っていたせ 다 종류대로 있게 할지어다. そのようになった 그렇게 되었더라. 이십오 절입니다. 아, 神は地の 어, 獣を 어, 種類に従い 어, 땅의 짐승들의 종류대로 있게 하고 어, 家畜を 種類に従い 어, 가축들이 종류별로 있게 하고 また地に 음, 그리고 어, 땅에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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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上すべての 어, 어, ものを 어, 땅에는 또 기는 것들이 種類従って 에, 종류별로 있고 어, 作られた 다 지어졌더라. 어, 神は見て 어, よしとされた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예, 여기까지가 여러분들이 어, 아직 사람이 창조되기 전 단계입니다. 여러분 얼마나 드라마틱합니까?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이 모든 일은 어, 유튜브 구독자 대학교는 어, 두 가지 목표입니다. 하나는 구독자 천 명, 또 하나는 동영상 천 개. 어, 저는 어, 여러분이 협조한 덕분에 구독자 어, 어, 천 명에서 시작하여 지금 어, 이백사십 명에 되어가고 있습니다. 자, 제가 문제가 아니라 아, 동영상이 예, 저는 어, 지금 과제가 오천 개이지만 아, 구독자 수는 이천오백이 과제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여러분들 수준에서 어, 재빠르게 예, 적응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시간을 잠깐 보겠습니다.